못 찾아요.
우리 자기 남겨야지.
안 남겨.
어?
안 남겨.
왜? 음, 자기는 생각 없어. 난 생각이 있어서. 여기 발판이 여기
어.
반대쪽도 있어요.
여기를 잡아?
어, 거기 잡으면 돼. 나 잡아도 되고.
앉아야 되지?
응. 일단 발을 올리고.
아, 진짜. 무섭네.
응, 괜찮아.
이렇게?
응, 그냥 바로 뭐.
바로 하라고?
어, 안 넘어져.
무서운데?
아니, 안 넘어져. 됐지?
응.
어, 헬멧은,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빼야 안 부닥쳐.
알았어.
너무 겁먹은 거 아니야?
나?
응.
아닌데?
핸드폰은 어딨어?
핸드폰 여기.
블루, 블루투스 연결할까?
가방 안에. 아니?
아니? 응. 하이.
아니.
바이.
들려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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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.
됐어?
응.
응.
<laughs>
응, 응.
난 사실 많이 타가지고 지겹지.
지겹다고?
음. 자기 그래도 한 번은 태워주려고 타고 온 거지.
근데 재미는 있어, 이건. 아리오하고 다르네.
그럼 뒤에 잡아도 되고 나 잡아도 되고. 근데 힘 너무 안 줘도 돼.
그래?
어, 음, 자기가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이따가 힘들어.
아닌가?
음. 뒤를 한번 잡아봐, 뒤를.
예?
어.
어, 그러네. 얘가 더 좋기는 하네.
그러니까
뭔가 안정감이 있다.
편한 걸로 쓰면 돼, 편한 걸로, 자기야.
그냥 지금 처음 타봐서 약간 긴장돼서 그래. <laughs>
그러니까 긴장하지 말고 힘을 빼. 어차피 뭐 세게 안 갈 거고 그냥 천천히 갈 거라서
시원하다, 근데 진짜.
편해. 저기 뭐 하나 봐. 사람들 막 모여있어.
응.
오늘 또 뭐 행사하나 봐.
그러네.
다리에 힘을 주면은 더 안정감 있을 수도 있어.
아, 그래?
어, 그러니까 다리를 나를 쪼는 거지. 쪼이는 거지. 응.
다리 좀 안 줘도 될 것 같은데?
음. 후. 실시 빠른 거야, 느린 거야?
<laughs> 빠른 거, <laughs> 빠른 거 같은데?
어? 그래?
아닌가?
음. 그냥 자기의 느낌을 물어보는 거야.
아니, 생각보다 좋아.
음. 그래, 전에 그 알 일이오가 힘들었던 거야.
그러니까.
음, 포지션 자체가 완전 다르기 때문에. 그리고 얘는 의자도 넓잖아.
그러니까.
음,
오빠 안 좁지?
나 넓어. 나 뒤에 잡아도 되고, 나, 나한테 기대도 돼.
근데 뭔가 뒤에를 잡는 게 더 손이 안 아픈 것 같아.
안정감이 있어? 음, 좀,
이게 잡을 게 있으니까 딱.
어, 그러니까 사- 살살 잡아도 돼. 근데 내- 아까 나를 긴장해서 그런지 옷을 꽉 잡고 있더라고.
어. 아니, 겁을 먹어서 그래.
그러니까.
<laughs> 그때 아리옹 샀을 때가 생각이 나가지고.
겁을 먹어서 그래. 그치. 그때도 이 길을 갔었죠.
근데 얘는,
오. <laughs> 신호가 바뀌었어.
얘는 근데 여기 홈이 있어서 그렇게 세게 안 잡아도 되고 괜찮아. 아파?
아니, <laughs> 흠칫 난가 봐.
진짜 안 났어.
어? 어쨌든, 괜찮지?
네, 백만 원짜리 넘는 거라서 누나는 마음이 아플 것 같아?
어?
<laughs>
여섯 배 차이야. 자기 쓰는 거랑.
네.
음, 칠십만 원이니까.
어, 얘는 십 얼마짜리야?
어.
음. 아무리 이게 편해도 한 시간은 못 할 것 같은데?
어. 한 시간 쉬운데. 이게 좀 경치가 이쁜 데로 가야 되는데. 아쉽네요.
난 괜찮아.
괜찮아? 힘 빼도 돼, 좀.
재밌어.
그래?
응,
역시 놀이기구를 좋아하니까 이것도 좋아하네.
응.
난,
근데 아직 한 시간 타는 건 무리인 것 같아.
난 놀이기구는 별론데. 한 시간도 한 시간 타고 쉬면 돼.
오빠 잘 타봐.
한 시간 타고 십 분 쉬고 그러면 돼. <laughs> 벚꽃이 폈을 때 탔어야 된다고.
아, 벚꽃 폈을 때.
음?
아니야, 근데 지금도 좋은데?
음?
나무들이 연두연두 하잖아.
연두연두 한 거보다 벚꽃벚꽃 하는 게 낫지 않나?
<laughs> 그런가? 오빠 근데 저기 강진댁 집밥도 있다.
어디?
백반집 저쪽.
어, 어, 당진에서 오셨나봐.
그러니까. 백반집인가 봐.
음. 그러니까 얘가 좀 높아가지고, 이, 내 다리가 이게 약간 꽃발?
응.
꽃발로 자는데, 약간 이게 굴곡이 생겨서 이제 꽃발에 힘이 잘 안 들어갔을 때 이제 힘이 약간 위험하거든.
음.
아무래도 이 티맥스는 백팔십
구십 이상?
정도는 돼야 어, 좀 안정감 있게 타지 않을까.
진짜 좋다.
날씨 좋지? 그러니까 이런 날 원래 투어 딱 가는 거야. 이게 바람 싹 맞으면서 어, 딱, 아, 딱 오토바이 운전자들 손 서로 인사도 하고 이렇게 안녕.
뒤쪽인가 봐.
뒤로 가야 돼?
음, 돌아서 가볼게요. 그러니까 이게 언덕인 게 약간 좀 무섭지. 이 도는 게 이게 약간 무서울 수 있어. 짬뽕 짜장 여기 있잖아.
어, 여기 있다. 리아 주차장 있고.
그러니까 이쪽으로 들어갔어야 돼.
어.
에다다. 됐어. 나름 어울리는 것 같아.
그래?
응.
다행이네. 어, 여기를 안 했구나. 인터뷰를 한다고요?
네. 오늘 뭐 짧게나마 좀 타봤는데 어떠셨는지요? 뭐,
일단, 아리옹에 비해서, 어, 확실히 안정감이 있어서 편하고,
음,
잠깐 잠깐 덥기는 했는데, 그래도 바람이 시원하고,
음,
주변도 봄이라서 예쁘니까 타기 딱 좋은 것 같다.
타기 타, 타기 딱 좋은 것 같아?
응?
음, 뭐 이거 인터뷰라고 해서 그런지 굉장히 딱딱하다.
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믿음지기티비의 믿음지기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티맥스, 테크맥스, 택맥스를 처음으로 여자친구로 한번 태워봤는데, 음, 그래도 샀으니까 한 번은 태워줘야죠. 별로 타고 <laughs> 싶어 하지는 않지만, 어? 그래도 이거 언제 타보겠어요. 그래도 확실히 전에 탔던 스즈키 지에스엑스알 백이십오보다는 훨씬 좋다고 하네요. 다행이죠. 날이 어두워졌는데 제가 뭐 계속 탄 건 아니고, 어, 낮에 잠깐 타고 이제 밤에 돌아갈 때 잠깐 영상을 켰어요. 저는 이제 남양주에서 성남으로 돌아가는 길이고요. 음, 조만간 귀변을 할 수도 있어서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여자친구를 태우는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래도 좋았다, 재밌었다, 이렇게 사소한 것도 좋은 추억이 되는 것 같아요.
그럼 저는 또 안전하게 복귀하고요. 아나 무바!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